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은혜로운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십일월 마지막 날입니다. 마지막 잎새라는 소설이 생각이 납니다마는 이제 십일월이 지나면 딱 달력 한 장이 남지요. 여러분, 이 해가 다 가기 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 자신을 살펴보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지 삐뚤어 있는지 잘못됐다면 이제 마지막 잎새처럼 남은 기회에 우리는 회개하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회복해야 할 날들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가 아니라 회개할 기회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은혜로운 나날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스바냐 삼 장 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는 내가 뭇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나 주의 이름을 부르며 어깨를 나란히 하고 나를 섬기게 할 것이다. 에티오피아 강 저 너머에서 나를 섬기는 사람들, 내가 흩어 보낸 사람들이 나에게 예물을 가지고 올 것이다. 그날이 오면 너는 나를 거역한 온갖 잘못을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그때에 내가 거만을 떨며 자랑을 일삼던 자를 이 도성에서 없애버리겠다. 내가 다시는 나의 거룩한 산에서 거만을 떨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이 도성 안에서 주의 이름을 의지하는 온순하고 겸손한 사람들을 남길 것이다. 이스라엘에 살아남은 자는 나쁜 일을 하지 않고 거짓말도 하지 않고 간사한 혀로 입을 놀리지도 않을 것이다. 그들이 잘 먹고 편히 쉴 것이니 아무도 그들을 위협하지 못할 것이다. 도성 시온아 노래하여라. 이스라엘아 즐거이 외쳐라. 도성 예루살렘아 마음껏 기뻐하며 즐거워하여라. 주님께서 징벌을 그치셨다. 너의 원수를 쫓아내셨다. 이스라엘 왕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니 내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그날이 오면 사람들이 예루살렘에게 말할 것이다. 시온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힘없이 팔을 늘어뜨리고 있지 말아라. 주 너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구원을 베푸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너를 보고서 기뻐하고 반기시고 너를 사랑으로 새롭게 해주시고 너를 보고서 노래하며 기뻐하실 것이다.
축제 때에 즐거워하듯 하실 것이다. 내가 너에게 두려움과 슬픔을 없애고 내가 다시는 모욕을 받지 않게 하겠다. 때가 되면 너를 억누르는 자들을 내가 모두 벌하겠다. 없어진 이들을 찾아오고 흩어진 이들을 불러 모으겠다. 흩어져서 사는 그 모든 땅에서 부끄러움을 겪던 나의 백성이 칭송과 영예를 받게 하겠다. 그때가 되면 내가 너희를 모으겠다. 그때 내가 너희를 고향으로 인도하겠다. 사로잡혀 갔던 이들을 너희가 보는 앞에서 데려오고 이 땅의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너희가 영예와 칭송을 받게 하겠다. 나 주가 말한다. 아멘. 참 어제 말씀에는 마음이 참 무거웠지요. 너희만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너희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했건만 너희들은 새벽같이 일어나서 온갖 못된 짓을 다 골라가면서 했던 이 망할 도성아, 반역할 도성, 더러운 도성, 억압이나 일삼는 도성, 주님께 순종하지도 않고 주님의 말씀도 듣지도 않고 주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가까이 하지도 않는 이스라엘이여, 한국교회여. 참 무거웠지요. 그러나 이들에 대해서 책망의 말씀을 했습니다마는, 그러나 그 목적은 정죄나 비난이 아니었어요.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말씀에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오직 나만이 알고 있다. 내가 너희를 두고 계획하고 있는 일들은 재앙이 아니라 번영이다. 너희에게 미래에 대한 희망을 주려는 것이다. 나 주의 말이다. 너희가 나를 부르고 나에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호소를 들어주겠다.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나를 만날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렇게 심하게 책망의 말씀을 하는 것은 바로 재앙을 주겠다, 뭐 이런 말씀이 아니에요. 책망과 정죄와 심판을 통해서 너를 못 살게 굴겠다, 이런 말씀이 아니라 도리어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들에게 번영과 소망을 주려는 그 목적이 있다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과정 속에서 회개하고 주님을 찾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만나 주실 것이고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바로 스바냐를 통해서 이런 엄한 책망의 말씀은 목적이 거기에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장면이 확 바뀌어요. 구 절 말씀에 보면 그때에는 내가 뭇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하여 그들이 다 나 주의 이름을 부르며 어깨를 나란히 하고 나를 섬기게 할 것이다. 에티오피아 강 저편에서 나를 섬기는 사람들, 내가 흩어보낸 사람들이 나에게 예물을 가지고 올 것이다. 그때에는 언제예요? 하나님께서 주변 나라와 유다들을 한꺼번에 그저 심판하면서 그들을 정화했을 때, 깨끗하게 했을 때, 그때 하나님이 뭇 백성의 입술을 깨끗하게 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을 섬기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불같은 진노는 정화의 작용, 과정이라는 말이에요. 성결의 과정이라는 말씀입니다. 불로 연단한 음, 그러한 어, 속에 금이 불순물이 다 제거되고 정금이 되는 것처럼 죄악을 다 제거하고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이스라엘 안에, 유다 안에, 한국교회 안에 이런 엄한 심판의 과정을 통해서 이 불순물들을 다 제거하고 정결케 하셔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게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이처럼 불같은 진노, 이 망할 자식들아 이렇게 말씀하는 거 아니에요. 이 더러운 이들아 뭐 이렇게 말씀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나 그거는 비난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런 과정 속에서 회복시키려는 은혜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너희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이 심판의 정화의 과정을 통해서 연단해서 더 이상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하게 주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자, 십일 절 말씀. 그날이 오면 또 그래요. 너는 나를 거역한 온갖 잘못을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될 것이다. 그때 내가 거만을 떨며 자랑을 일삼던 자를 이 도성에서 없애버리겠다. 내가 다시는 나의 거룩한 산에서 거만을 떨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이 도성 안에서 주의 이름을 의지하는 온순하고 겸손한 사람들을 남길 것이다. 이스라엘에 살아남은 자는 나쁜 일을 하지 않고 거짓말도 하지 않고 간사한 혀로 입을 놀리지도 않을 것이다. 그들이 잘 먹고 편히 쉴 것이니 아무도 그들을 위협하지 못할 것이다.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심판의 과정을 통해서 정화를 거쳐 나오면, 성결케 되면 더 이상 부끄러워하지 않아도 된다. 그동안 그처럼 교만을 떨고 죄악을 저질렀던 사람 내가 다 없애주겠다. 심판을 함으로 다 없앨 것이다. 그리고 회개하고 주님을 찾아 돌아오는 두 사람, 온순하고 겸손한 사람을 남겨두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온순하십니까? 온유하십니까? 겸손하십니까? 하나님이 남겨둔 사람이에요. 남겨둔 사람은 더 이상 나쁜 일 하지 않아요. 온유한 사람, 겸손한 사람이 뭐 나쁜 일 하겠어요? 거짓말하지 않아요. 함부로 열을 올리지 않아요. 아무도 그들을 위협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를 통해서 남유다에 남겨진 사람들에 대해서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사야 육 장 십삼 절 말씀에 주민의 십분의 일이 아직 그곳에 남는다 해도 그들도 다 불에 타 죽을 것이다. 그러나 밤나무나 상수리나무가 잘릴 때에 그루터기는 남듯이 거룩한 씨는 남아서 그 땅에서 그루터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다 베어버리는, 심판하는 순간에도 남겨놓은 그루터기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이들은 거룩한 씨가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해요. 그래서 앞에서 그 무서운 심판의 말씀 속에서 오히려 소망, 희망을 갖게 하고 기뻐 즐거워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도성 시온아 노래하여라, 이스라엘아 즐거이 외쳐라, 도성 예루살렘아 마음껏 기뻐하며 즐거워하여라. 주님께서 징벌을 그치셨다. 너의 원수를 쫓아내셨다. 이스라엘의 왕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니 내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그랬어요. 성도 여러분, 때로는 한국교회 안에서 실망스러운 일도 있고 낙담되고 시험드는 일이 있지만, 그러나 그 속에서 남겨둔 사람들이 있어요. 소망이 있단 말씀이에요. 바로 그 소망의 사람이 이 말씀을 듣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남겨두신 거룩한 그루터기가 되시기를 축복해요. 하나님이 소중히 남기신 거룩한 씨앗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던 사람들과 상대해서 이제 그들을 다 물리치고 승리했을 때 잘 될 줄 알았더니 이세벨이 죽이려고 득달같이 달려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나도 초라하고 자신이 힘없게 되고 너무나도 두려워하고 실망한 나머지 고통스러워할 때 이사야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에 뭐라고 그래요? 그러나 나는 이스라엘에 칠천 명을 남겨놓을 터인데 그들은 모두 바알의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입을 맞추도 아니한 사람이다 그랬어요. 다 바알과 아세라 섬기고 나만 남은 줄 알았더니 하나님이 바알에게 아세라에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라고 말씀해요. 지난 시간에 여러분 거북하셨겠지만 말씀 나눈 대로 망하고야 말 한국교회, 패역한 한국교회, 더러운 한국교회, 이게 말을 할 때 저도 거북하고 참 불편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 속에 하나님이 남겨놓으신 거룩한 씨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남겨놓으신 소중한 그루터기 같은 이들이 있어요. 누가 뭐라고 해도 바알에게 절하지 아니하고 세상에게, 돈에게, 권력에게, 쾌락에게 무릎 꿇지 아니한 거룩한 하나님의 남겨놓으신 그루터기가 있습니다. 바로 그 사람이 이 말씀을 듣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해요. 바로 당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남겨놓은 거룩한 씨요, 그리고 그루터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십육 절 말씀, 그날이 오면 사람들이 예루살렘에게 말할 것이다. 시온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힘없이 팔을 늘어뜨리고 있지 말아라 그랬어요. 몹시 실망스럽고 불쾌한 심판의 말씀을 들었어도 그렇다고 우리가 뭐 아이 그래 한국교회 문제야 하고 낙심하고 실망하고 그리고 뭐 상처 입고 시험 들고 그러지 말으라는 거예요. 두려워해서 실망하고 힘없이 팔을 늘어뜨릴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이 남겨놓은 거룩한 씨들입니다. 하나님께 남겨놓은 그루터기 같은 소망의 사람들입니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바로 서 있는 교회 안에 소망들이며 세상의 소망들이며 한국교회의 소망이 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주 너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구원을 베푸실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너를 보고서 기뻐하고 반기시고 너를 사랑으로 새롭게 해주시고 너를 보고서 노래하며 기뻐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우리가 익숙한 개역 개정 성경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십칠 절 말씀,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여러분 어디서 많이 듣는 내용이죠. 바로 찬송 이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라는 은혜로운 찬송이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은혜 받고 저도 많이 은혜 받는 말씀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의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에 계십니다. 우리 안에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 때문에 하나님이 기쁨으로 너무 이기지 못하고 너무 기뻐하시고 잠잠히 사랑하시고 하나님의 자도, 자녀들로 인하여 너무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신다 그랬어요. 성도 여러분, 한국교회 심판하고 이 망할 자들아 그랬지만 하나님은 결국 한국교회의 하나님 여호와가 한국교회 안에 계십니다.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한국교회 때문에 하나님은 너무 기쁨을 이기지 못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국교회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한국교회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실 것입니다. 마치 축제하는 것처럼 오늘 십팔 절 축제 때에 즐거워하시듯 하실 것이다. 내가 너에게 두려움과 슬픔을 없애고 내가 다시는 모욕을 받지 않게 하겠다.
때가 되면 너를 억누르는 자들을 내가 모두 벌하겠다. 없어진 이들을 찾아오고 흩어진 이들을 불러 모으겠다. 흩어져 사는 그 모든 땅에서 부끄러움을 겪던 나의 백성이 칭송과 영예를 받게 하겠다. 그때가 되면 내가 너희를 모으겠다. 그때 내가 너희의 고향으로 인도하겠다. 사로잡혀 갔던 이들을 너희가 보는 앞에서 데려오고 이 땅의 모든 민족 가운데에서 너희의 영예와 칭송을 받게 하겠다. 나 주가 말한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코 우리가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고 실망스러운 일들이 있지만 하나님은 그대로 놔두지 않아요. 심판의 과정을 통해서 정화를 시켜서 다시 한번 겸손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그런 한국교회를 보시면서 하나님은 기뻐하실 것입니다. 축제하듯이 하나님은 기뻐하실 거예요. 우리 안에 슬픔과 두려움을 없애주실 것입니다. 다시는 요즘처럼 모욕을 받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부른 이들을 하나님은 없애버릴 것입니다. 부끄러움을 모두 없애버릴 것입니다. 그리고 칭송과 영예를 받게 하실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 험한 제목으로 나온, 나눈 이 말씀의 목적은 바로 오늘 이 말씀을 하기 위한 말씀입니다. 회복과 그리고 은혜를 말씀하기 위해 심판을 말씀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아직도 한국교회 안에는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세상과 돈과 권력에 무릎 꿇지 아니한 목사님들 많이 계세요. 장로님들 많이 계세요. 성도들 많이 있어요. 그냥 다 그런 것 같지만 하나님이 남겨놓은 칠천 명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칠천이라는 숫자를 말하고 있는 게 아니라 많이 있단 말씀이에요. 바로 그 많은 가운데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한국교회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국교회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국교회 때문에 기쁨을 이기지 못하며 기뻐하실 것입니다. 축제하듯이 기뻐하실 것이며 우리 안에 모든 슬픔도 모든 어두움도 모든 두려움도 다 없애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우리는 한국교회는 세계적으로 우리가 칭찬과 영예를 얻었잖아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영예를 얻고 칭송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변을 보거나 한국교회를 보거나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실망도 하고 절망도 하고 마음의 상처도 입고 어찌할 바를 모르는 때가 있지만 오늘 또 스바냐를 통해서 그런 한국교회를 심판하시겠다고 하셨지만 심판이 목적이 아니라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말씀이었음을 깨닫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를 살려주실 것이고 회복시켜 주실 것이며 한국교회 때문에 하나님은 기뻐하시라 말씀하셨으니 바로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남겨놓으신 그루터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남겨놓으신 거룩한 씨앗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날이 오면 하나님이 남겨놓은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한국교회를 볼 때 걱정스러운 부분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참 실망하고 때로는 절망스럽고 상처가 되고 시험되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흔들리지 마세요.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 모든 악한 자들을 다 물리쳐 주시고 하나님은 한국교회를 정화하실 거예요. 남겨놓은 사람들이 있어요. 바로 그 사람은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씨앗들, 세상의 소망, 한국교회의 소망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칭송을 받고 명예를 되찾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한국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즐거이 부르며 기.